보여드림. 우와, 이 미친 데미지 보이죠? <laughs> 잠시만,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지? 아, 잠시만, 아, 맞았다. 일단 신규 모드 가장 높은 난이도 별 2개짜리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본섭 나올 땐 뭐 더 생길지 모르겠어요. 이거 일단은 PB 서버 최고 난이도는 2개고요. 이거 하나씩 깨보죠. 물류창고지고 처음 거 일단은 징크스가 그나마 무난해 보여서 요걸로. 일단 징크스는 생각보다 데미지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이게 확실히 난이도 3개는 진짜 아픕니다. 그냥 이런 애들 툭 맞잖아요? 겁나 아픔. 얘네 날파리들은 안 아픈데 다른 애들은 진짜 아파가지고 확실히 난이도 차원이 다르더라고요. 귀여운 발사기 이거 뭐야? 스킬 가속? 스킬 가속 영향 받네. 일단은 무기를 많이 처음에 집어야지, 안 그러면은 애들이 안 주고 체력도 높아가지고 힘들더라고요. 가능하면 무기 많이 집고, 이속은 잘 모르겠다. 치명타. 이속도 중요하려나? 그리고 별 1개까지만 해도 퀘스트 있으면 바로바로 가서 깨고 그랬잖아요. 근데 별 2개짜리는 퀘스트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애들이 진짜 너무 아프다 보니까 퀘스트도 쉽게 못 겜. 다다다다다다다. 징크스 같은 경우에 이 뭐 총 발사하고 이거 처치하면은 스킬 가속, 속도 증가. 요거까지는 좀 그런데 체력 증가 있어야 되나? 스킬 가속 이거 하나 집어주면 괜찮겠다. 여기에서 스킬 가속은 공속이 빨라지는 거니까 좋죠. 부메랑, 이동속도 요거 범위는 아직까지도 안 떠가지고 굴리자. 치명타 석궁? 아니 요것도 괜찮던데, 지지는 거. 체력 재생? 일단 요거 갑시다. 황금구슬 좋고. 자, 맞고 얼마나 아픈지 죽는 걸 좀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쉽게도 제가 죽을 생각이 지금 패시브 발동? 죽을 생각이 없기 때문에. 아, 이거 괜찮던데, 움직이면서 쏘는 거. 독, 신지드 독. 이러면 이속 하나 찝어야겠다. 이속 하나 찝고, 이속 관련된 게 아까 부메랑 또 있네, 무기. 빨라지니까 더 많이 맞는다.
이렇게 이속 버프. 투사체 개수 하나 정도는. 이속은 뭐 나중에 나오겠죠? 이게 갑자기 빨라지는 것 좀 조심해야 될 듯. 시간 내로 이동. 아, 쉽네. 이런 건 쉬워요. 근데 막 제자리에서 보스 나왔을 때 뭐 하라고 하면은 쉽지 않더라고요. 아, 뭐 계속 가야 되네. 아, 참고로 본섭은 7월 17일 14.14 패치에 나옵니다. 이동속도 증가, 이동속도 및 증가 감소 효과가 피해량에 적용. 그리고 요런 카드 효과 있잖아요. 이거는 아마 나 피해량 먹어야 되는데 상어지를 갈까? 아마 본섭 나오면은 더 나올 것 같아요. 지금 안 나오는 증강들도 있어가지고 피해가 좋고. 이거 2레벨 맞지? 징크스가 세서 그런가? 왜 이렇게 쉽지? <laughs> 아니야. 한 대 맞아야겠다 일부러. 이거 얼마나 빡센지. 나중에 그 뱀스에도 나오는 길 가로막는 식물 같은 거 느낌으로 이제 병사 나오거든요. 방패병. 걔네들 한 대 맞으면 반피 까이고 막 그래요. 1레벨이랑 진짜 난이도가 차원이 다름. 근데 그냥 징크스가 좀 세다. 한번 맞아볼까? 맞을 수도 없는데? 나 너무 세가지고. 딜 보이죠? 딜 보이죠? 이거 진짜 개 아픔. 제가 어느 정도 업그레이드가 된 상태인데도 상당히 아프다는 거. 이거 먹었으니까 이게 몬스터 처치하면은 체력 회복인데 보스 한 대 맞고 다시 피해 회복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좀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보스 언제 나와? 처음에는 징크스가 구린 줄 알았는데 참 괜찮더라고. 이거 보여드림. 우와, 이 미친 데미지 보이죠? <laughs> 잠시만, 이렇게 세? 잠시만. 나 이런 못 나가잖아 여기. 와, 이 진짜 저거 아마 지금 상태에서 저거 뭐야, 저 파도 치는 거 맞으면 죽을 거예요. 아, 아니 개 아프네 진짜. 1레벨 난이도랑 차원이 다르다. 데미지랑 위험성이 진짜 <laughs> 너무 아파. 피해량 실수 한 번 하면 훅 간다는 거. 보스 데미지도 워낙 아파가지고 아 이제부턴 맞기가 좀 그런데요.
지금 센데 얘네들도 진짜 잘 안 죽어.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징크스가 아무리 봐도 DPS가 되게 높다. 확실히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이 시험도 마음대로 저거 가기가 참 빡세가지고 터트리고. 일단 무기 레벨업 빨리 5레벨에서 진화해야겠죠? 저거 시험 갔다가 막 원안에 가두는 그런 것 뽑으면은 진짜 포기하고 나올 수밖에 없어가지고 미션 포기하고. 그래. 이거 stat up 성장 안 한 상태면 골드로 캐릭터 업그레이드 안 했으면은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원안에서 살아남게. 잠시만, 이거 한 대 맞으면 죽는 거 아니지? 일단 피해. 이게 얼마나 아픈지는 여러분들이 본섭 나와서 한 대 맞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 2레벨은 맞을 생각 전혀 없고 지금은. 아, 잠시만. 아, 맞았다. 잠시만요. 이게 아프네 진짜. 체력. 와, 아니 미친, 진짜 너무 아픈 거 아니야? 이게 업그레이드를 안 했으면은 무조건 한 대 맞으면 죽겠다. 아니요, 저 이거 클리어 목적이에요 지금. 클리어 해야죠. 해야지. 아, 이거 무기 레벨 5레벨 하고 먹어야 진화되는데. 자꾸 이거 왜 안 먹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무기 5레벨 하고 이제 보스 저 카드를 먹어야 이제 진화가 되거든요. 그냥 먹는다고 해서 진화가 안 돼가지고 좀 늦게 먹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는 진화하고 싶어서. 저건 좀 나중에 먹죠. 이거 뭐야, 해양귀래. 이거 5레벨 찍으면은 찍고 먹어야 진화되니까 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여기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1업만 더 하자. 1업만 더 하고 자석 먹으면 레벨업 할라나? 아, 안 나왔어. <laughs> 굴려. 아, 이 또 안 나와? 피해다. 5레벨. 이제 먹으면 돼요. 이제 먹으면 진화합니다.
오케이. 무한의 괴물 퇴치기. 대상이 존재하는 한 폭발물이 계속 튕깁니다. 좋은데? 이속 버프. 나머지 하나는 뭘로 채우지? 방어력 같은 거 채워. 저 지금 이거 자폭은 진짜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저거 맞으면은. 저거는 1레벨일 때도 되게 아팠거든요? 거의 한 방 컷 날 정도로. 잠시만. 빨라지니까 더 힘들어 컨트롤. 딜이 세니까 진짜 그나마 다행이다 이거. 이거 말고는 다 별로 같은데? 그냥 무난한 걸로. 빨리 잡아야 돼 진짜. 어우, 불안한데? 궁! 근데 궁이 세긴 하다. 궁 근데 보스 나오면 쓸 걸 그랬나? 다 잡네 그냥. 아니구나. 얘네들은 방패병이 아니구나. 일단 딜 상당히 세고. 징크스로 하니까 맞지만 않으면, 아니 뭐 다른 캐릭터도 마찬가지겠지만 맞지만 않으면 깰 것 같은 기분? 쉴드 좋고. 보스 언제 나와? 나오면 죽여버린다. 궁 다시 찾고. 나왔다. 보스 나왔다. 코그모. 아, 미친. 아니 이거 스킬 쓰면은 선딜 때문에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쓰면 안 되겠다 이거. 이거는 하나는 먹자. 하나만 먹고 이거 석궁 5레벨 되면 먹겠습니다. 진화해, 진화해. 체력 좋고. 아, 경험치가 잘 안 차. 이미 레벨 높아서 그런가? 경험치를 지금 별로 안 주나? 보라색. 보스를 너무 빨리 잡아서 지금 <clears throat> 일반 몹이 안 나오는 것 같거든요? 얘네들도 슬쩍 맞으면 개 아플 듯. 아, 근데 이거 그냥 먹자. 뭐 다음 보스도 빨리 잡겠지 뭐. <clears throat> 시험? 가자. 보스. 일단 깨고 저거 열어. 지금 벨베스 시험 열면 위험하다. 그죠? 그렇지. 오케이. 프라임 거대 석궁 투사체 개수 증가. 요거 먹고 들어가. 좋아 좋아 좋아. 풀감. 원안에서 살아남으세요. 아, 좋죠. 진화 할 거 다 하고 풀감 능력치까지 먹고. 안정적이야. <clears throat> 이거는 깨겠는데? 렉사이가 엄청 센 거만 아니면 깰만할 것 같아요. 좋았어. 근데 징크스 무기가 아직도 1레벨이네. 아니, 지속시간? 피해량, 스킬 가속, 치명타 확률 다 먹었는데? 범위 크기는 안 나오고 딱히 먹을 게 없네 지금 보니까. 나머지 하나를 일단 피해량. 저거 신발 하나 먹고 진화하고. 오케이. 이거 먹고 이제 신발 진화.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중첩되는 보호막과 이동속도. 아, 좋네 좋네. 이동속도 증가하면은 이제 피해량도 증가한다. 와, 딜 봐. 세다 세다. 역시 징크스. 이게 원딜이지 이게. 아, 너무 빠른데? 다 먹어 일단. 화력이 다른데? 이동속도. 달려. 유미 캐스트까지 달려봅시다잉. 잠시만. 패시브 발동 겁나 빠름. 어어어. 이 빨라지는 게 함정인데? 가만히 있어야 돼. 빨라졌을 때. 피해량은 증가하니까.
이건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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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요. 오, 그냥 위에 올라가면 됩니다. 6번. 아, 너무 빠르니까 씨. 불안한데. 마지막. 오케이. 최대 체력 감소는 절대 안 되고, 차라리 적처치 시 일정 확률로 체력 아이템 이건 해야겠다. 이거 15분 안에 보스가 한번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진화시키는데. 최대 체력 증가? 안 나온 게 뭐 있지? 그냥 이거나 먹을까? 불안해 불안해. <laughs> 너무 빠르니까. 아, 보스 나온 다음에 먹고 싶은데. 이제는 진짜 보스 안 나올 수도 있어서 15분 안에 징크스 무기 진화 시키고 그 다음에 먹는 게 보스 카드. 오, 씨. 보스 나오겠지? 안 나오면 곤란한데. 아, 잠시만요. 징크스 무기가 안 나오면 또 그것도 곤란한데. 오, 자석 좀 안 주나? 보스 나왔다. 아, 징크스 업그레이드. 여기까지. 얘는 좀 단단한데? 우와. 오케이. 업그레이드 하고. 제발 징크스 무기. 아! 비상. 비상. 14분 안에 레벨업하고 징크스 무기 먹고 카드 먹고 진화시키고 해야 되는데. 자석 없나? 이게 렉사인데 첫 번째 판 보스가 얘는 딴 맵으로 이동하거든요? 큰일 났네. 근데 얘네들 많이 몰려와가지고 한 번 정도는 볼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중국은 아! 억까 진짜. <laughs> 잠시만. 무기 왜 안 나와? 저 마지막 4레벨 15분에 넘어갑니다. 아 미친. 아, 이게 안 나오네. 아, 그래도 깰 수 있나? 나 딜 세가지고. 이거 진짜 한 대 맞으면 죽을 것 같아서 너무 무섭네 이거. 집중해. 아, <laughs> 지금 나오면 어떡하냐. 와, 저것도 진짜 피 잘 안 깎인다. 조심해서. 진짜 한 대 맞으면 골로 갈 것 같아. 조심해서 조심해서. 어우, 어딨어? 어어, 아저씨. 어, 제발요. 오! 오, 씨, 이것도 죽을 뻔했네. 피 240이야? <laughs> 오케이. 징크스가 세서 그런지 그래도 아슬아슬하게 마지막 난이도 클리어했네요. 징크스로. 이거 뭐야? 전투 고양이 어쩌고 저쩌고. 아, 빡세네. 난이도 3에서 15분 생존. 또 골드 주네요. 요걸로 이제 업그레이드 하면은 그래도 다음 난이도도 뭐 조금씩 수월하겠죠? 거의 full up 하니까 이거. 그래도 어려울 것 같아. 이거 뭐 왜 이렇게 아프냐 근데 진짜. 딜 너무 아픈 거 아님? 오케이. 요거는 full up. 그 다음에 이게 추가적으로 동물 능력. 이거 보니까 업그레이드 엄청 많이 할 수 있거든요. 이거 노가다 하면은 이거 스탯 크니까 누구든 깰 수 있지 않을까.